안녕하세요. 책읽는손입니다. 오늘은 저번과 똑같이 레미제라블만 읽었는데요. 오늘은 어디 보자. 여기 묘지는 주는 것을 취한다 시작서부터 제4편 꼭 오스틴 카스티에호의 책을 읽은 것 같은 장발장 전까지입니다. 저번에 얘기했을 때는 이 수녀원에 대한 얘기, 수도원에 대한 얘기들이 했었다면은 이젠 본격적으로 이야기가 진행이 되는데요. 자, 장발장이랑 코제트는 수녀원에 있습니다. 지금 수녀원도 누구냐? 포슐루방이 있는 곳에 있죠. 포슐루방이 있는 곳에 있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장발장과 포슐루방. 장발장이 부탁을 합니다. 포슐루방에게 여기서 빠져나갈 수 있게 도와달라고. 포슐루방은 그거를 알고 이제 도움을 운이 좋았다고 하죠. 왜냐? 운이 좋았던 이유는 바로 누군가가 돌아가셨습니다. 누군지는 알 수가 없죠, 아직. 그러면서 이제 수녀원장이 포슐루방에게 부탁을 합니다. 뭘 부탁하냐면요, 불법적인 걸 부탁해요. 정확하게는 좀 간단하게 얘기를 하자면은, 시신을 매장하지 않는 것이죠. 그러면서 굉장히 재미난 얘기가 나오는데요. 바로 제가 지금 체크한 부분 중에 어느 부분이냐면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노센스였나요? 자, 여기 뭐냐면은 398페이지에 이 아주 재미난 표현인데, 한쪽은 성 베르나르요, 또 한쪽은 위생관 나부랭이가 아니요 라고 하는 문장이 나옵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가 생각을 해왔는데, 이 돌아가신 분이 분이 좀 위대한 분이십니다. 위대하신 분인데 이분의 소원을 들어주라라고 하는 얘기인데 정확하게는 책을 좀 보시는 편이 좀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간략하게만 소개해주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러면서 법에 어긋나지만, 조금 어릴까요? 법에 어긋나지만 법보다는 바로 신이 위에 있음을 얘기하는, 법보다는 신이 위에 있다고 하는 것을 얘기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불법적인 일을 저지르는 이제 상황으로 나가게 됩니다. 거기에는 아마 장발장이 포함되어 있겠죠. 이렇게 해서 제가 읽은 부분에 대한 간략한 묘사를 마쳤습니다. 이게 쓰는 게 더 보기가 좋은지 아니면은 그냥 말만 하는 게 좋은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동안 이렇게 쓰면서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일단은 독서 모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일단은 레미제라블을 조금 더 많이 읽을 거고요. 시간이 되는 대로 누구를 위하여 종을 울리나도 슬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